러시아가 이젠 휴전을 할 생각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러시아가 해서는 안 될 선을 넘는 짓을 했는데요. 나토 국가의 수도 한복판 상공에서 젤렌스키 대통령의 전용 비행기를 격추시키려고 했습니다. 정말 간발의 차이로 격추를 면했는데 이를 두고 나토에서는 이런 일이 또다시 반복지 않도록 하겠다며 갑자기 한국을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십이월 일일 아일랜드를 방문했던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에 대한 드론 암살 공작이 있었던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정말 우연한 기회로 공격을 피할 수 있었는데 아일랜드 정부는 이를 러시아의 하이브리드 전쟁 행위로 규정하고 유럽연합과 대응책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태운 전용기가 아일랜드 더블린 국제공항에 착륙하기 직전 군용 드론 네 대의 추적을 받았으며 공중에서 충돌할 뻔했다고 텔레그래프와 인디펜던트 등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아일랜드 경찰 당국은 드론은 더블린 북동쪽에서 이륙해 비행 금지 구역을 침범했으며 젤렌스키 대통령이 탄 용기의 착륙 예정 경로로 날아갔다라며 드론이 정확히 어디서 이륙했는지 누가 조종했는지 여부는 확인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아일랜드 경찰은 드론이 더블린 북동쪽 방향에서 공항으로 접근했는데 육지에서 이륙한 것인지 아니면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은 선박에서 이륙한 것인지 파악하기 위해 노력 중인데 분명한 것은 이는 대형 군사용 드론이며 이 사건은 하이브리드 공격으로 간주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이 탄 전용기는 예정 시각보다 일찍 활주로에 착륙했는데 아일랜드 경찰 당국은 이 전용기가 예정 시각에 맞추어 착륙했다면 착륙 경로에서 대기하고 있던 이 드론들과 충돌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일랜드 정부는 공항 인근 해상에 윌리엄 버틀러 예이츠함이 경계 중이었지만 이 초계함의 장비로는 드론을 요격할 수 없었다라고 밝혔는데요. 공항에 있던 보안 요원들의 드론 제머 역시 해당 드론들에게는 통하지 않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의 아일랜드 방문 당시 더블린 인근 해역에는 아일랜드 정부의 요청에 따라 전개된 프랑스 해군 아키텐급 호위함인 아키텐함도 있었는데요. 프랑스 방공 호위함 역시 이 드론에 대응하지 못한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 드론 공격 시도로부터 젤렌스키 대통령이 무사할 수 있었던 것은 순전히 운 덕분이었는데요. 이제는 나토 회원국의 수도에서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암살하려 한 러시아, 도대체 얼마나 더 막장으로 가려고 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휴전 협상 기간 중 그것도 미국의 특사가 왔다 갔다 하면서 미국 특사 만나러 아일랜드로 간 젤렌스키를 암살하려는 러시아를 보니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애초에 휴전 협상 애초에 할 생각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유럽에서는 러시아의 확전을 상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유럽은 외부에서 안정적으로 그리고 대량으로 무기를 공급할 수 있는 파트너를 찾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이것이 한국 방산이 유럽 중심에 들어설 수 있는 초대형 기회로 바뀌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정치적 재정 위기가 유럽 전체 안보 질서를 뒤흔들고 있고 그 빈틈을 메울 대규모의 공급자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 순간 유럽이 바라보고 있는 건 바로 K방산입니다. 핀란드 방위군은 십이월 육일 코우블라에서 전국 퍼레이드를 펼쳤습니다. 핀란드 독립기념일 백팔 주년을 기념하는 이 퍼레이드에서 단연 주인공은 케이 나인 자주포였습니다. 핀란드에서는 케이 나인 자주포를 케이 나인 모우카리라고 부르고 있는데 모우카리는 대형 망치라는 뜻입니다. 정확하게 내려치는 단 한 방이라는 핀란드식 포병 철학을 의미하는데 핀란드 포병은 예로부터 적을 한 번에 무너뜨리는 결정타를 강조하는 나라로 케이 나인 자주포를 강력한 망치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핀란드는 유럽에서 가장 포병을 중시하는 나라 중 하나이고 케이 나인 자주포는 그 안에서도 거의 국민급 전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십팔 문을 도입한 후 추가로 사십팔 문을 더 계약하며 약 백 문 가까이를 운영할 계획인데 이는 북유럽의 스웨덴과 노르웨이보다 훨씬 더 적극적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무기 구매가 아니라 핀란드 지상군의 화력 구조 자체가 케이 나인 중심으로 재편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핀란드를 비롯한 스웨덴, 노르웨이 등 북유럽 국가들은 겨울철 기온이 영하 삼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지역이 많고 눈과 얼음이 장기간 지속됩니다. 이런 조건에서는 일반적인 군용 장비도 엔진 시동 불량, 오일 점도 증가, 배터리 성능 저하, 고무 플라스틱 부품의 부서짐 등의 문제가 생겨왔습니다. 이 때문에 북유럽 국가들은 무기를 선택할 때 단순 화력이나 사거리보다 혹한과 설원, 그리고 북극 환경에서의 운영 신뢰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것이 한국산 무기인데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투 전차 등 한국산 기갑 무기들은 극의 환경에서 놀라운 성능을 발휘했습니다. 핀란드 독립기념일 퍼레이드뿐만 아니라 폴란드에서도 지난 사일 로켓 포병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에는 폴란드군의 로켓 및 포병대가 창설된 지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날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폴란드는 유럽에서 최고의 포병 강국으로 급부상했는데 가장 빨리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를 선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동유럽과 북유럽 국가들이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를 선택하면서 유럽의 전통적인 방산 강국들이 견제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견제를 한국산 무기가 어떻게 뚫을 수 있을까라는 회의적인 시각도 있는데 최근 놀랍게도 유럽의 방산 강국들조차 무너지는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기동성이 떨어지는 챌린저투 전차의 실체가 드러나면서 영국 국방부는 챌린저쓰리의 개발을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영국의 루크 폴라드 국방장관은 주요 방위 플랫폼 계약 체결에 무려 육 년이 걸린다고 성토했는데요. 챌린저투의 무게가 육십 톤으로 무거워서 러시아 무인기에 의해 파괴되고 우크라이나 진흙탕에 갇혔는데 챌린저쓰리는 무려 칠십육 톤으로 계획되었다는 것입니다. 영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엔진과 변속기의 현대화가 없는 이 무게로는 전차의 기동성이 크게 떨어져 전쟁에서 쓸모가 없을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우크라이나전에서 이렇게 무겁고 기동성이 떨어지는 전차 때문에 전차 무용론이 나오고 있지만 케이투 전차는 이런 주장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케이투 전차는 어떤 진창과 험지에서도 엄청난 힘을 발휘하기 때문인데요. 무엇보다 서방의 전차보다 월등한 기동력과 진보된 다층 방어 체계를 갖추었습니다. 이에 우크라이나에서는 폴란드가 수준이 다른 케이투 전차를 도입했다며 폴란드의 새로운 전차 부대는 세계 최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영국에서는 한국산 자주포까지 구매할 수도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은 지금 자주포나 전차를 자체 개발할 수준의 산업 기반이 거의 사라진 상황인데 새 자주포를 만들고 싶어도 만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차기 전차 챌린저쓰리조차 독일 라인메탈 기술에 거의 의존하고 있습니다. 영국 내에서는 다시 포병 궤도 차량 생산 체계를 되살리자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선택한 독일 아처 자주포는 영국 내 산업투자 계획이 전혀 없습니다. 반면 케이 나인 에이 투는 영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현지 생산까지 협의 가능하다는 구조를 제시했습니다. 이 때문에 영국 산업계와 일부 관계자는 아처 자주포 선정은 지나치게 서둘렀고 산업 기반 요구를 제대로 충족시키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지금 영국에서는 케이 나인 에이 투 자주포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 있고 중장기적으로 궤도형 자주포를 도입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사실상 영국과 독일은 협력관계라고 하지만 거의 앙숙에 가까운데 이 때문에 차세대 전투기 개발도 따로 하고 있고 독일과 프랑스는 전차 개발에서 영국을 아예 빼버렸습니다.
영국뿐만 아니라 지금 유럽 방산의 핵심이라 불리는 프랑스에서도 거대한 균열이 벌어지고 있는데 유럽에서 프랑스와 독일이 공동으로 개발하는 프로젝트가 전부 문제가 생기면서 지연되거나 취소되는 게 프랑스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프랑스가 단순히 유럽의 한 국가가 아니라 그동안 유럽 방산 정책과 공동 무기 개발의 중추 역할을 맡았다는 점입니다. 유럽의 거의 모든 대형 방산 프로젝트가 대부분 프랑스와 독일이라는 두 개의 축을 중심으로 움직여왔습니다. 따라서 프랑스가 흔들리기 시작한다는 것은 유럽의 방산 공급망 전체가 불안정해지고 조달 속도와 생산 능력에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이제는 유럽 국가들조차 독일이나 유럽 자체를 믿지 못하고 한국과 협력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유럽 국가들은 유럽연합이라고 하지만 절대로 기술 이전을 해주지 않고 자신들의 이속만 챙겨왔습니다. 유럽에서 힘 있는 국가들은 다른 국가들에게 기술은 주지 않으면서 자국 무기를 비싸게 사라고 강요해왔는데요. 이에 기술도 이전해주고 현지 생산 인프라까지 구축해준다는 한국의 제안은 놀랍고도 신선했습니다. 한국은 지금 유럽 방산 지형을 깨부술 준비를 끝냈습니다. 지난해 이유는 한국과 공식적으로 안보방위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세이퍼 프로그램은 비이유 국가의 부품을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허용하고 있으며 사실상 한국 기업의 이유 방산 프로젝트 진입 장벽이 거의 사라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이미 동유럽을 중심으로 현지 생산 기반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폴란드에서는 천무 유도탄을 현지에서 생산하는 체제가 구축되었고 이는 한국 기업이 이유 공급망 내부에서 내부 기업처럼 기능할 수 있게 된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케이 투 전차, 케이 팔공팔 장갑차, 케이 나인 자주포는 이미 유럽 곳곳에서 실적이 증명되었고 삼십오 퍼센트 비이유 부품 허용 규정까지 적용되면 한국 플랫폼이 유럽의 주요 라인에 편입될 가능성도 열리게 됩니다. 게다가 나토는 이미 한국을 아이피포 파트너로 지정했고 한국은 이유와 나토 두 체계 모두에서 협력을 확대할 수 있는 구도를 마련했습니다. 지금 유럽은 정치와 재정, 안보 어느 면에서도 흔들림이 없는 안정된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한국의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독자 개발한 차세대 초음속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가 드디어 양산 롤아웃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진들은 전투기의 완성도를 조금이라도 더 끌어올리기 위해 폭염 속에서도 구슬땀을 흘리며 막바지 테스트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전투기의 핵심 성능들은 검증을 마쳤고 이제는 디테일을 다듬는 마지막 과정에 들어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자들의 노력이 인정받은 덕분인지 방사청은 kf 이십일 보라매의 양산 잔여 계약을 공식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총 사십 대 규모의 최초 양산분이 생산되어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우리 공군에 실전 배치될 예정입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 가장 성공적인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가 이제 마침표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케이에프 이십일을 상대로 분담금을 적게 내고 공동개발에 더 높은 이점을 얻기 위해 트집을 잡고 있는 인도네시아에서는 양산을 시작한 보라매가 실패한 프로젝트라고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대표 언론 매체 조나자카르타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자신들이 계약한 튀르키예의 칸 전투기와 비교하며 완벽한 스텔스기가 될 수 없을 것이라고 비난을 하고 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외부 무장창과 함께 외부로 노출되어 있는 기총 포트를 지적하며 한국 전투기는 절대로 스텔기가 될 수 없을 거라는 주장인데, 이는 사실 케이에프 이십일을 잘 모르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로 반매립형으로 기체 하부에 미사일을 장착하고 있으며 날개에도 가벼운 유도폭탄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주장하는 것은 기총 포트인데요. 전투기에 있어서 기총은 여전히 빼놓을 수 없는 필수 무장이지만 항상 개방되어 있어야 하는 기총의 총구로 인해 전투기의 알씨에스가 증가하고 공기역학적 효율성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문제를 제기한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역시 기총 포트가 열려있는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블록쓰리 모델로 개량을 거친다고 해도 진정한 스텔스 전투기로 인정받기 어려울 것이라는 지적이 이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를 이미 예상한 카이가 과거 미리 특허 출원을 해두었던 기발한 해결책을 이미 만들어두었습니다. 카이에서는 지난 이천이십 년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성능을 염두에 두고 복합 소재를 활용한 기총 포트 커버 특허를 획득해 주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 아무런 도움도 못 되었던 인도네시아 개발진들은 오직 기술 유출을 위해서 잔머리만 굴릴 때 우리 연구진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작은 볼트 하나까지도 고민하고 또 연구했던 것입니다. 기존의 기총 포트는 기총 발사 시 발생하는 화염 잔해 및 연기 등을 원활하게 배출하기 위해서 총구가 항시 개방되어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스텔스 전투기의 알씨에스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에 전세계 최강의 전투기라는 미국의 에프 이십이 랩터와 에프 삼십오는 도어형 기총 포트를 개발하여 적용하고 있습니다. 평시에는 닫힌 상태로 비행하다가 기총을 사용할 경우 유압식 구동계가 작동해 덮개가 열려 기총이 발사되는 구조로 알씨에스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이미 기술적 문제로 인해 케이에프 이십일에 적용하기가 어렵기도 하고 주기적인 정비가 필요한 복잡한 기계 장치라는 점이 발목을 잡습니다. 실제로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는 정기적인 수리나 점검만 한 달에 수백 가지에 달합니다.
새로운 장치가 추가된다는 것은 곧 전투기의 정비 효율과 장비의 신뢰성을 악화시키고 중량을 증가시킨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이에서는 유리로 만든 일회용 무장 커버를 개발했는데요. 가볍고 얇은 소재로 만들어진 이 무장 커버는 평상시에는 기총 포트의 개방 영역을 덮고 있으며 항공기의 비행 능력과 스텔스 성능을 유지해줍니다. 그러다 근접 교전이 벌어지거나 지상화력 지원을 위해 기총을 사용해야 할 경우 기총에서 발사된 첫 탄환에 의해 무장 커버가 파괴되어 자동으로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겁니다. 또한 떨어져 나간 무장 커버의 잔해가 탄도 궤적을 방해하거나 항공기에 피해를 주지 않도록 유리 섬유나 일렉트로닉 유리 섬유 등 가벼우면서도 항공기의 비행 역학적 특성을 만족시키는 재료로 제작되는데요. 전투기의 덮개 하나를 올린 이 단순한 구조의 일회용 무장 커버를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은 에프 삼십오나 에프 이십이와 같이 복잡한 구동계를 갖출 필요가 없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물론 한 번 쏘면 커버를 교체해야 한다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는 곧장 귀환 후 예비 커버로 교체만 하면 끝나는 일입니다. 별도의 정비 절차와 장비를 마련해야 하는 보호형 커버와는 정비 용이성이 하늘과 땅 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덮개가 깨진 이후 드러난 기총 포트가 스텔스 성능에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스텔스 전투기가 기총을 사용해야 할 상황이 된 것이라면 이는 사소한 문제에 불과합니다. 우선 기총으로 근접 화력 지원 임무를 수행한 것이라면 주변 제공권은 이미 장악한 후일 테고 근접 교전에서 기총을 사용한 것이라면 이미 스텔스 성능은 중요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교전 이후 철수하는 상황에서는 전면 알씨에스보다 후면 알씨에스가 더 중요하기에 이미 그 부분은 더 설명이 필요하지도 않으며 고장의 위험이 있는 구동계 기총 덮개와 달리 카이의 일회용 무장 커버는 백 퍼센트 설계자와 파일럿이 의도한 대로 작동할 수 있다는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되어 있는 기총은 에프 십오와 에프 이십이에 장착되어 운용 중인 엠 육십일 에이 투 발칸 게틀링 기관포인데 기존 엠 육십일 발칸 게틀링포를 경량화 및 현대화시킨 기관포로 그 최대 연사 속도는 무려 분당 육천육백 발에 달합니다. 수천 발의 이십 밀리미터 탄이 탄막을 형성하며 목표물을 순식간에 분쇄시켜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에 기총을 탑재하는 것이 낭비라고 말하는 이들도 있는데 미사일과 레이더의 발전으로 대부분의 전투기 교전이 비브이알 교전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기총은 더 이상 필요 없다는 주장입니다. 실제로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된 기총 시스템의 중량은 약 삼백 킬로그램으로 공대공 미사일 두 발을 추가 장착 가능한 무게이기에 미사일을 더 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말에 따라 미군이 에프 포 전투기의 기총을 제거했었다가 베트남전 당시 미국기를 상대로 공중전에서 처참한 교전비를 보여준 전적이 있습니다.
결국 미군은 다시 전기종의 기총을 도입하고 기총이 없이 설계된 에프 삼십오 비와 C형에도 기총 포트를 추가하기도 했습니다. 실시간으로 현대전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전투기 간의 dogfighting 교전이 벌어지는 장면이 목격되기도 하는 등 오늘날에도 기총은 전투기의 마지막에 보험으로 반드시 있어야 할 무장입니다. 기총 외에도 다양한 무장이 탑재되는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중에서도 한 손가락 안에 드는 막강한 화력을 갖추게 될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